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온수매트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1월 뉴 터틀백 온수매트입니다. 1인용 온수매트로 작동법 간단하고 11중 안전 시스템 탑재되어 있으며 가성비 우수한 제품입니다. 4위는 한일의료기 그래핀원단 온수매트입니다. 그래핀원단 온수매트로 작동법 간단하고 자연순환 방식이며 디자인 고급스럽습니다. 3위는 장수돌침대 빨아쓰는 온수매트입니다. washable 온수매트로 작동법 간단하고 덮기에도 좋으며 8중 안전제어 기능 탑재되어 있습니다. 2위는 나비엔 프리미엄 온수매트입니다. 완성도 높은 온수매트로 AS 잘 되어 있고 작동법 간단하며 얇으면서 따뜻한 제품입니다. 1위는 스팀보이 쿠션형 온수매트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온수매트로 조용하면서 따뜻하고 미끄럼 방지 잘 되어 있으며 11중 안전장치 탑재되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